안녕하세요. 스타일링홈의 사 년차 엠디 커튼입니다. 오늘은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저희 스튜디오 화이트 암막커튼 제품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드리려고 해요.
화이트 암막도 암막이 되나요?
일단 색깔이 너무 하얀색이라서 암막이 전혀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화이트 암막 커튼의 암막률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로 절반 정도는 빛을 차단을 해주고 있습니다.
보통 어디에 설치를 많이 하나요?
어, 저희 고객님들 후기를 보면은 거실에 되게 많이 설치를 해주고 계세요. 아무래도 침실이나 옷방 같은 경우는 완벽한 빛 차단이 필요한데 오십 퍼센트 정도에 되는 암막률을 자랑하는 화이트 암막 커튼은 거실에 설치를 하셔야 조금 더 풍부하게 채광도 들어오고 집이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어요.
쉬폰 커튼이랑 차이점이 뭐예요?
쉬폰 커튼이랑 화이트 암막 커튼의 차이점은 비침 정도, 이게 가장 큽니다. 쉬폰 커튼 같은 경우는 어, 화이트 암막보다 한 세 배 정도 얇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커튼을 딱 쳤을 때 외부에서 이렇게 비치는 것들, 이런 것들에 좀 차이가 있어요. 화이트 암막 커튼은 이렇게 딱 커튼을 치면 외부가 완벽하게 이렇게 차단이 되는 느낌이 있는데, 쉬폰 커튼은 약간 이제 실루엣이 비치는 느낌? 그리고 쉬폰 커튼은 빛이 조금 더 많이 들어와서 눈부심 같은 게 있다면 화이트 암막 커튼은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주름을 예쁘게 하려면 어떤 형태를 사야 돼요?
스튜디오 화이트 암막 커튼이 총 세 가지 모양이 있거든요. 커튼 핀형, 아일렛형, 나비주름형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사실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나비주름 형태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이유는 나비주름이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시접이 잡혀 있거든요. 그래서 커튼을 그냥 막 열고 닫아도 너무너무 예쁜 모양 주름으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처음 커튼을 설치하신다거나 간격이 예뻤으면 좋겠다, 이런 물결 주름을 원하신다 하시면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혹시 집에 커튼 봉이 미리 설치가 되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일렛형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안녕!